가슴을 활짝 펴고 희망의 길을 여네. 막힌 길 열어주고 편한 길 알려주네. 언제나 어디서나 다정하게 속삭이는 정답고 바른 소리, 우리의 친구. 우리는 자랑스러운 교통안전 길잡이, 봉사하고 기쁨 주는 티비엔 교통방송. 마음을 활짝 열고 기쁨을 선사하네. 빠른 길 알려주고 낯선 길 알려주네. 언제나 어디서나 정답게 도와주는 알차고 밝은 소리, 우리의 친구. 우리는 자랑스러운 교통안전 길잡이, 봉사하고 기쁨 주는 티비엔 교통방송.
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대한민국 인천시에 위치한 티비엔 경인교통방송입니다. 티비엔 경인교통방송은 호출부호 에이치엘에스유, 에프엠 백 점 오 메가헤르츠, 출력 일 킬로와트로 이십사 시간 방송하고 있습니다. 티비엔 경인교통방송은 도로교통공단에서 운영하고 있으며 편성 책임자는 오세안 편성 제작국장입니다. 저희 티비엔 경인교통방송과 함께 오늘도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. 에프엠 백 점 오 메가헤르츠 티비엔 경인교통방송입니다. 에이치엘에스유.
하루의 시작과 끝에 언제나 티비엔 경인교통방송.
배려하는 교통문화의 동반자 티비엔 경인교통방송에서 여섯 시를 알려드립니다.
주말 잘 보내셨어요?